네, 안녕하세요. 명성엔터 Grand Dripster입니다. 그리고 제 친구 호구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요. 허, 좋은 카드가 나왔군요. 오케이. 예, 제가, 그, 제 친구는 유희왕을 오늘 접했습니다. 그 초딩 때 해봤냐? 유희왕?
물론, 물론.
초딩 때 그 초딩 룰 아시죠? 문방구 앞에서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룰. <laughs> 그런 룰로 했을 겁니다. 마법 카드를 상대방의 상대, <laughs> 속도 일밖에 안 되는 마법 카드를 상대편에 발동하고 그런 거. 함정 카드를 자기 턴에 발동하고. <laughs>
음,
예, 그 저가 제가 첫 번째 듀얼을 레코드 녹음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<laughs> 보면 눈이 아파요. 너무 못해가지고. <laughs> 제 호구가, 친구 호구가. <laughs>
첫 세트는 공격 못하지.
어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?
어.
어허, 놀라운 사실이다.
<laughs> 젠장.
배틀?
내 함정에 빠져들었군. 자, <laughs> 어, 아마, 아마조네스 궁수대 발동. 그리고 거기에 방해꾼 트리오를 체인을 건다. 예, 아마조네스 궁수대 효과는 <laughs> 먼저 필, 필드 위의 공격력, 몬스터 공격력을 전부 다 오백 내리고, 오백 내리고 또 다 공격해야 돼요. 필드 위에 아마조네스 몬스터가 있, 있으면 전부 다 공격해야 돼요. 그걸로 전부 다 공격해야지만 턴을 끝낼 수 있어.
왜?
<laughs> 빨리 공격해. <laughs> 네. <laughs> 그리고 또 토큰, 방해꾼 토큰의 효과가 있죠. <laughs> 파괴했을 때 삼백 포인트 데미지를 얻고 이 카드는 카드 파괴했을 때마다 이, <laughs> 공격력이 이백 올라갑니다. <laughs> 네, 네, 이렇게 지는 겁니다. 호그는. 네, 이게 바로 아마조네스 원턴킬. 아, 원턴킬 아니네. 거의 원턴킬 성공했는데.
아직 안 끝났지. 다행이다.
아쉽군요. 아쉬워요. 아주 아쉬워요. <laughs> 아, 사백 딱 남네. 사백, 아, 딱 사백. 이런. <laughs> 어, 아마조네스 훈련생 공격 봐봐. 이천오백이야. 어, 네, 이겼어요. 그냥 뭐, 여기서 뭐, 뭘 하든 제가 이깁니다, 그냥. <laughs> 어, 그래서 뭐, 거의 원턴킬, 원턴킬, 약간 사백 포인트 남겨놓고 원턴킬이네요. 뭐, 그 정도. 그 정도면 뭐 괜찮, 어, 이런, 네, 어쨌든 효과 발동.
무슨 소리?
아마조네스 마을. 마음에 안 드는군요, 저게. <laughs> 아마조네스 현자를 소환. 아마조네스 현자는 공격했을 때 상대 필드 위에 존재하는 상대 필, 함정 마법 카드를 한 장 파괴. <gasps> 이런 젠장! 아, 턴을 마치겠습니다. 어, 호구가 꽤 한데? 좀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. <laughs> 전에는 막. 근데 아직 호구는 어떻게 엑시즈 덱을 소환, 어떻게 엑시즈 소환하는지 몰라요.
그래요. 그 정도 공격은 받아주죠. 어이구, 왜 거기다 여기다 체인을 걸어? <laughs> 팩이다. <laughs> 팩이다. 검투수 저력을 상대방 공격, 상대방이 공격을 할, 할 때가 아닌 자기가 그냥 직접 공격할 때 이제 체인을 걸어주는 거죠. 그쵸? <laughs> 아주 나쁜 플레이였습니다. 따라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아, 일반 소환. 일반 소환. 그리고 <laughs> 강제 전이를 발동하겠습니다. 아, 맞아. 아, 이런 게임 못 끝냈는데. 아, 맞아, 맞아. 게임 끝낼 수 있다. 봐봐, 봐봐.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. <laughs> 검, 검사가 파괴되잖아? 아마조네스 마을 효과로? 뭐야? 오이씨! 오케이. 어쩔 수 없군요. 흠. <laughs> 라이프 포인트 사백 가지고 시간 꽤 끄는데? 하지만 한 번 호구는 영원한 호구다. 넌 절대 나를 이기지 못해, 호구. 다음 턴에 뭐 몬스터만 들어가면 제가 이기죠. <laughs> 너, 너 배짱도 두둑하다. 슬레이브 타이거를 <laughs> 공격 표시로.
로션 어디 있어, 로션?
따라하지 마세요. 그게 끝이야, 인마. 무슨 모션이야. 어.
아, 이게 끝이야?
어. 그 끝이면 다 효과 해결되는 거야, 인마.
어허.
오케이. <laughs> 봄이 왔어요.
딱히.
뭐야? 어, 그래요. <laughs> 효과 발동! 파괴하는 거잖아, 바보야. <laughs> 어, 저는 이 카드가, 이 카드가 좋겠군요. 아마조네스 성기사. 자, 아마조네스 성기사로 이제 못 뺏어간 라이프 포인트를 뺏어가 보죠.
어, 안 돼. 다음 턴에 두 마리를 소환하지.
아, 그리고 신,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. 내가, 내가 멋있게 끝내줄게. 이것보다.
멋있게 끝나지 마.
봐봐. 검사를 공격하잖아?
끝나.
그러면 마을이 마을 효과 발동돼.
끝난다고.
어? 뭐야, 마을 효과 발동 안 되네? 아, 맞아. 이미 발동했지? 효과를. 한 번, 한 턴에 한 번밖에 못 사용하지. 이런 젠장. 턴을 마친다.
응, 안 끝났어?
<laughs> 어, 내가 잘못 생각했어. 아, 네가 신의 심판 내렸지? 까먹었음. 아, 그걸 까먹다니. 어, 나왔구나. 아마존 스카우트. 아, 이제, 이제 진짜 끝내줄게. 미안해.
안 돼. 그러지 마.
내가 여태, 여태까지 시간 끌어서 미안한데 내가 직접 이제 끝내줄게.
끝내지 마. 끝내지 마.
오케이?
아니.
Alright. 오케이. 좋았어.
아니라고.
자, 간다! 어? 아마조네스 뭐 상관없어. 그냥 공격을 하든 말든 뭐 어차피 아마조네스 마을이 있으니까. 그리고 <laughs> 아마조네스라는 여전사가 이렇게 나일론을 입고 있죠. <laughs> 미국 애들이 어?
어, 뭐지? 안 돼. 그러지 마.
어, <laughs> 뭐가 있는 거야?
항복. 항복이다.
네, 이겼습니다. 네, 아마조네스 원턴킬 거의 성공했고요. 라이프 포인트가 사백 남았을 때 사백, 사백밖에 안 남았는데
훌륭한 방죽이었어.
그냥 가가가 건맨을 소환해가지고 그냥 가, 가가가 간맨 소환해가지고 그냥 뭐 그냥 끝낼, 끝낼 걸 왜 괜히 멋을 냈네요. 네, 어쨌든 명사님께 Grand Dripster 그리고 호구였습니다.
뭐, 호구?
어, 호구. 네 닉네임이야. 아, 미안해. 미안해.